오늘도 낮 기온 30도를 넘나드는 불볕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특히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 일부 지방에는 폭염주의보도 발효 중인데요. 동두천의 경우 낮 기온 33도까지 오르는 등 덥겠습니다. 더위에 지치기 쉬우니까요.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고 물을 자주 마셔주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아침 서해안과 내륙 일부 지방은 안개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5시 현재 전라북도 고창의 가시거리가 80, 거창이 250, 백령도는 300m 등 시정이 짧은 상태고요. 인천공항은 저시정 특보도 발효 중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장마전선은 남쪽 먼 해상에 머물고 있지만 내일 점차 북상할 것으로 보입니다. 따라서 오늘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 31도, 춘천 32도, 대구도 32도로 덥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지만 전해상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이번 주에는 본격적으로 장마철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. 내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전국적으로 비가 오는 날이 많은데요. 이 비가 내리면서 더위도 주춤하겠습니다. 자세한 내일 날씨 보시면 늦은 오후에는 제주도에, 저녁에는 서쪽 지방부터 비가 시작되겠는데요. 늦은 밤에는 경상남도 지방까지 확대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